정의를 위해 착하지? 영혼의 페이지를 펼쳐봐.
꽃을 깨고 태어나라.
또 봐.
위험이 코앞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햇볕을 쬐어요. 너희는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내가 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 다시 간다. 또 봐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두 번째 악장을 시작. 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 미래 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재밌게 놀자. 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생사의 새싹이 움트게. 눈 감지 마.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런 걱정 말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또 봐. 당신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무자비해. 와, 날아올랐네. 답을 받아줘. 무지개 다리 햇볕을 쬐어요.
생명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눈 감지 마. 하늘이 조석을 치유하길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효과가 없네.
더는 장 다시 간다. 일어나.
다들 기다린다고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두 번째, 이게 바로 영원이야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햇볕을 쬐어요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좋은 꿈을 꾸기 재밌게 놀자. 또 봐.
답을 받아줘. 다들 기다린다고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눈 감지 마. 하늘이 조석을 치유하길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걱정 마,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일어나. 화난 장난을 다시 간다. 또 봐.
미래는 햇볕을 쬐어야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별 효과가 없네. 답을 받아줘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도망칠 재밌게 놀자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일어나.
무지개 다리 다들 기다린다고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 부디 이 흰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물결을 이게 바로 영원이야. 눈 감지 마. 하늘이 조석을 치유하길.
별 효과가 없네. 어디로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좋은 재밌게 놀자. 또 봐. 걱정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반짝이 마음을 여 다들 기다린다고.
미신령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와, 답을 받아줘. 눈 감지 마. 하늘이 조석을 치유하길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원하는 것 드리죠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